이 외에도 여러 사람이 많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그랬단 말이에요. 믿음의 사람들 쭉 나열하면서 이제 내가 무슨 말을 더하랴. 저도 마찬가지야. 지금까지 예, 근본주의, 밥 존스 대학, 펜사콜라 크리스찬 대학, 그렇죠? 거기 홀튼 박사, 베카 홀튼, 피터 라크맨, 그렇죠? 에드워드 힐스, 닥터 웨이트, 그렇죠? 지금 로버트 켄달, 뭐 등등 하여튼 유명하던 그런 사람 제가 다 나열했다면 제가 무슨 말을 더하냐. 예. 근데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서 좀 더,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서 간단하게. 자, 킹제임스 유일주의, 예, 말틴 루터도 엄밀한 의미에서 킹제임스 유일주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천오백십칠 년에 종교개혁이 일어날 때 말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한 일이 뭐예요? 성경 번역입니다. 그럼 성경 번역 어디서 했어요? 킹제임스 성경의 근간이 된 공인본문 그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인본문에서 그대로 번역하면 독일어 성경이 나오고 그 공인본문에서 그대로 번역하면 영어 성경이 나와요. 그러니까 영어 킹제임스 성경하고 여기 루터의 독일어 성경은 뭐예요? 같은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예, 킹제임스 유일주의 일환이다. 이렇게 봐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장로교의 유명한 요한 캘빈, 예, 존 캘빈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캘빈의 사촌의 이름이 올리베땅이에요. 올리베땅. 이 올리베땅이 뭘 한 사람이냐? 예, 프랑스 말로 예, 킹제임스 성경과 똑같은 공인 본문에서 성경을 번역한 사람이에요. 칼빈의 사촌이. 아시겠죠? 그 성경의 이름이 뭐냐? 그게 올리베땅 성경이에요. 그 유명한 올리베땅 성경. 그래서 그 올리베땅 성경은 뭐하고 똑같으냐? 킹제임스 성경하고 똑같아요. 그 원어를 킹제임스는 영어로 번역한 거고, 예, 루터는 독일어로 번역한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올리베땅은 뭐로 번역했어요? 프랑스어로 번역했고, 칼빈이 그의 사촌이었기 때문에 칼빈의 많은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나온 성경이 뭐예요? 올리베땅 성경이에요. 프랑스에. 여러분, 기독교 역사에서 유명한 주석가들이 많습니다. 그 유명한 주석가들 중에 여러분 아시는 분, 혹시 기억나시는 분, 아니면 들어보신 분 좀 있으세요? 유명한 주석가. 매튜 핸리. 매튜 헨리를 뺄 수가 없죠. 매튜 핸리. 매튜 헨리의 주석 다 백 퍼센트 뭐로 쓴 거예요? 다 킹제임스 성경으로 쓴 거예요. 또 유명한 성경이 있어요. 주석이 있어요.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뭐가 있을까요? 반즈 주석. 그렇죠? 예. 반즈 주석이라는 유명한 주석이 다 매튜 헨리도 이만큼 이게 깨알 같은 글씨로 이만큼 되고, 예, 이 반즈 주석도 깨알 같은 글씨로 책이 이만큼 되는 책이에요. 예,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그 주석이 옳다는 얘기 아닙니다. 그 모든 주석을 다 뭐로 했어요? 아, 킹제임스 성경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 역사상 가장 유명한 설교가 몇 사람만 들어라. 그러면 여러분 누구를 들 수 있을까요? 저 빼고, 저는 아닙니다. 예.
농담하는 겁니다, 일단. 예. 자, 역사상 유명한 설교가 아시는 분. 예, 스펄전, 아니, 뭘 썼을까요? 아, 당연한 얘기, 킹제임스. 스펄전 이전에 엄청나게 유명한 영국과 미국을 다니면서 엄청나게 유명했던 그러한 예, 설교가가 있어요. 조지 윗필드라고 하는 예, 그분 들어보셨어요? 조지 윗필드. 윗필드가 얼마나 설교를 잘했는지 거기 불신자 중에 유명한 벤자민 프랭클린이 있었어요. 프랭클린이 예수님을 믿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까지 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윗필드가 와서 설교를 하러 가면 벤자민 프랭클린이 들으러 갔다고. 알겠죠? 너무 설교를 잘하니까 일단 말 그대로 그 당시에 텔레비전도 없고 그런데 너무 훌륭한 오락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잘하는 설교를 어디 가서 들을 수 있냐. 그래서 벤자민 프랭클린이 모든 거 제껴두고 윗필드의 설교를 들으러 갔단 말이에요. 그 윗필드가 무슨 성경을 사용했을까요? 뭐요? 아, 킹제임스 성경이죠. 당연하죠. 여러분 잘 아시는 위대한 복음주의자 누구 있어요? 설교자 무디. 아시죠? 무슨 성경 사용했을까요? 아, 킹제임스 성경. 여러분 또 잘 아는 조나단 에드워즈. 어떤 사람이 뭐 그런 글을 줬더라고요. 예, 조나단 에드워즈처럼 살 수는 없을까?
근데 이 유가.
유명한 분 무슨 성경 썼을까요? 예, 킹제임스 성경. 마틴 로이드 존스 백 퍼센트 무슨 성경 썼어요? 킹제임스 성경. 마틴 로이드 존스를 이끌어서 예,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목사가 돼서 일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분 누구예요? 캠벨 모르간. 유명한 분이거든요. 뭐예요? 다 킹제임스 성경이에요.